저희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왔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뭘까요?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지금 교회에서 많이 대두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서 네, 물어보러 왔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차별금지법의 정의라고 할까요? 대한민국 헌법 평등 이념에 따라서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모든 형태의 차별을 금지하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법안이에요. 이 헌법에는 제11조에 이제 평등권 조항이 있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이거 헌법 공부 많이 했잖아요.
학교요?
<laughs>
네.
이 헌법 11조에 보면 평등권이라는 제목으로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네.
누구든지 성별, 종교, 그다음에 사회적 신분에 의해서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성별, 종교적, 사회적 신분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는다고 돼 있지만은 이제 꼭 여기 나와 있는 그런 세 가지 사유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사유가 더 인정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시규정이라고 그러죠. 구체적으로 어떤 영역에서 어떤 부분에서 차별을 받지 않느냐. 모든 생활 영역에서 차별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변호사님, 그러면 모두가 차별받지 않는다는 거니까 되게 좋은 법이겠네요?
음. 그렇죠. 차별금지법은 기본적으로 지금 얘기했듯이 대한민국의 헌법의 평등 이념을 구현하는 법이니까 그 자체로는 좋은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등권은 모든 권리의 기본이 되는 기본권 중에 기본권이다, 이렇게 불려지고 있어요. 현대사회에서 자유민주, 특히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평등을 추구한다는 건 그 당연히 좋은 일이죠. 그 자체로 나쁠 건 없습니다.
헌법에서 평등권이 규정이 돼 있는데 말씀대로.
예.
근데 차별금지법이 또 이렇게 제정될 필요가 있나요?
그 헌법에서 그 모든 사항을 다 법을 실제로 국민 생활을 규율하는 자세한 내용을 규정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헌법에 그런 조항이 있으면 그 헌법 규정 내용을 구체화시키고 실체화시켜서 각 법이 정해지기 마련입니다. 헌법 자체에서도 구체적인 내용은 따로 법률 정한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헌법에 기초해가지고 수많은 법률이 제정되어 있어요.
변호사님, 그러면 차별금지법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크게 보면 개별적인 차별금지법, 그 다음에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차별금지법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일반적인 차별금지법은 기본이 되는 모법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개별법, 각 분야에 있는 법은 이제 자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그 헌법의 평등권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제 개별적인 그 차별금지법이 있어요. 우리 잘 많이 알듯이 남녀고용평등법, 그다음에 남녀차별금지법, 장애인 차별금지법, 고령자 고용법, 뭐 이런 것들 많이 들어봤잖아요.
네네.
그런 법률들이 이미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이 다 이미 다 잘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갑자기 포괄적이고 일반적인 차별금지법을 만들자는 거냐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런 차별금지법을 주장하고 제안하는 사람들은 그 우리나라 헌법 질서가 이제 평등을 지향하고 있는 점을 확인하는 기초가 되는 그런 모법, 기본법이 필요하다. 개별금지법을 아무리 여러 분야에서 제정하더라도 전체를 통일적으로 총괄하는 기본법이 없으면 이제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을 아우르고 종합하는 그런 차별금지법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예요. 법 이론상으로는 기본법이 당연히 필요하고 기본법이 있는 게 바람직한 경우가 많겠죠.
네.
그래서 차별금지법에 대해서도 실제 여러 분야에 많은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이 있는데 또 불구하고 그 상위에 모법이 되는 포괄적인 차별금지 기본법 이걸 정한다는 거는 뭐 그 자체로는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음.
그러면 개별적인 다른 이미 이제 차별을 하지 말라는 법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 이제 그렇게 마련되지 않은 분야에서 나를 차별하지 말라라고 주장하기 위해 그러면 지금 그 기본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건가요?
아, 그렇죠. 기본적으로.
음.
왜냐하면은 헌법에 나와 있거나 헌법 해석상 명백한 분야에 대해서는 다 차별법이 개별적으로 정해져 있고 앞으로 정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헌법이 정하는 차별금지 사유하고 너무 동떨어진 것 같은 그런 사유를 내세워서 뭐 차별금지법을 만들다 할 때 그 법은 만들기도 힘들겠거니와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헌법에 기초가 없는데 헌법에 근거가 없는 법률은 그거는 무효인 법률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위헌 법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괄적인 차별금지 기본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종전에 헌법을 개정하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헌법에 나온 차별금지 사유, 성별, 종교, 종교별 또는 그 사회적 신분별 이런 사유 너무 적다. 아무리 예를 들었다 그러지만 그래서 여기다가 인종, 지역, 뭐 학력, 경력, 병력, 뭐 언어, 뭐 고용 형태 이런 걸 넣으면서 거기다가 성적 지향을 집어넣은 거예요.
조항을 바꾸려고 개헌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안 됐죠, 그게.
저는 이렇게 차별금지법 하면은 아무래도 기독교인이다 보니까 동성애 문제가 가장 많이 떠오르거든요.
음, 예.
근데 좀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차별금지법이 동성애 이렇게 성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무슨 장애인 문제라든지 뭐 여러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법인 것 같고 또 우리가 이제 기독교인 관점에서 볼 때는 성경에 위배되는 그런 동성애 등 그런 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헌법은 물론이지만 법률을 제정할 때는 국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서 제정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일반적인 차별금지법을 정하는 거 당연히 그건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오히려 바람직할 수 있는데 그렇게 그 일반적인 차별금지법 제정을 기화로 많은 국민들의 그 사고나 인식이나 이런 거하고 동떨어진 법을 집어넣어서 그걸 가지고 차별금지하지 말라. 차별금지하면 처벌받는다. 이렇게 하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동성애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그거를 처벌하지는 않죠, 딱히.
그렇죠.
처벌하고 있지 않은데 차별금지법을 제정함으로써 동성애를 차별한다는 의견을 내세우면 문제가 생기는 그런 건가요?
그렇죠. 지금 현재 동성애자들, 성소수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동성적인 무슨 뭐 언어 표현이나 행위가 하등의 법이 저촉되지 않고 자유예요. 그런 동성애자들이 왜 그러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느냐면은 너무 사회적인 이목이나 뭐 비난의 눈길이 거세서 비판, 뭐 정죄, 혐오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 이거 못하게 해달라.
음,
그래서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한 차별금지도 차별금지 사유로서 넣어달라 했던 것이고,
변호사님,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차별금지법이 어떤 단계까지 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은 이미 많이 만들어서 분야마다 시행되고 있어요.
네.
근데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을 종합하는 총괄하는 지금 차별금지 기본법, 포괄적인 차별금지법은 없는데, 이 지금 얘기하는 포괄적인 차별금지 기본법을 제정하려는 시도가 그동안 정부나 국회 차원에서 많이 있어 왔어요. 제일 처음으로는 2007년 노무현 정부 때, 그때는 이제 정부에서 발의를 해서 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했어요. 법안을 제정하는 과정은 정부에서 어떤 법을 안을 만들어서 이런 법을 만들자 해가지고 발의해가지고 국회에 넘기는 그런 방법이 있고, 이제 국회 안에서 국회의원 일정 수 이상이 어떤 법안 내용을 만들어서 발의해가지고 국회 본회의에서 이렇게 그 결정을 하는 그런 두 가지 있어요.
네.
이 차별금지법이 최초에 2007년에 정부 발의로부터 시작돼가지고 그 후에 계속 정권마다 2010년, 11년, 12년, 2013년까지 차별금지 기본법을 제정해야 된다는 그런 그 발의가 계속 있어 왔어요. 근데 이제 그때마다 번번이 보수 기독교 계층이라는 반발에 이제 부딪혀가지고 어떤 경우에는 아, 나 그러면 이 법 그 발의한 거 취소하겠다. 그래서 철회한 경우가 이렇게 두 번이나 있고요. 그게 이제 2013년 그 민주통합당 뭐 김한길 의원이나 최원식 의원 그런 발의한 차별금지법은 스스로 취소, 처리를 했어요. 근데 뭐 그 전에 이제 2010년, 11년, 12년 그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그 차별금지법은 결국은 이런 법을 만들어 달라고 제안을 했지만 심사하는 과정에서 그 소관 상임위원회를 통과하고 이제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거기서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니, 해당 상임위원회, 그다음에 법제사법위 통과해서 이제 본회의까지 갔더라도 계속 반대가 많으니까 국회의원들도 계속 눈치를 보는 거예요.
아,
그 자기 지역구 뭐 주민들, 국민들 여론이나 이런 찬반 의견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그러다가 이게 국회 회기가 만료되면 이게 폐기되는 거예요. 참고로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에 보수 기독교 계층의 그 목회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나는 차별금지법에 반대한다.
어,
이렇게 그 공식적으로
음.
자기 의견을 피력하고 발표까지 했어요.
그럼 박근혜 정부 때는 어땠나요?
박근혜 정부나 그 이후에 이명박 정부에서는 기본적으로 차별금지법 자체랑 국가의 의무이기도 하고 당연히 바람직한 거니까 추진했는데 그런 문제에 부딪히니까 민감한 그 성소수자, 성적 지향 문제에 부딪히니까 그 보수 정부에서는 흐지부지 검토하다가 그냥 끝나버린 거예요, 임기 내. 예.
근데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대 국회가 끝나버리면 아예 그냥 그 발의했던 게 끝나버린다고 아예 그냥 없어지고 다시 21대에서 다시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발의했던 게 이제 효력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21대에서 다시 발의해야 되는 거죠.
어떤 성향을 가진 분들이 집권을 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사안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지금도 진보냐 보수냐, 소위 뭐 어떤 정치관이랄까요? 가치관에 따라서 이 성소수자 문제, 성지향성을 이유로 차별을 금지하는 게 맞느냐 안 맞느냐 문제는 아주 극명하게 구분이 돼요.
보면은 여태까지 차별금지법 이게 제정된 거 보면은 민주당 의원들이랑 정의당 의원들이 좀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10여 년 동안 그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차별금지법을 발의한 걸 보면 대부분 민주당,
네.
그 다음에 정의당, 이런 그 진보 이념을 가진 정당이었어요. 소위 보수당이라고는 통합당에서는 한 번도 차별금지법을 발의한 적이 없어요.
그럼 이제 기독교에서도 문제가 되는 게 뭐 장애인이나 인종 이런 문제에서는 이렇게 기독교 입장에서도 찬성할 수 있지만 이 성소수자 동성애 문제만큼은 이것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들이 많이 나오는 거겠네요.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죠?
교회에서는 동성애 때문에.
제가 계속 듣다가 조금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그 차별금지법이라고 이제 저희가 말하잖아요. 근데 도대체 그 차별이 어느 정도까지가 차별이고 좀 그 기준이 모호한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
예.
그게 제대로 정의가 딱 되어야 이해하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그 차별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느냐? 지금 얘기한 성적 지향, 성소수자에 관한 점을 예를 들어본다면은, 뭐 성소수자, 뭐 동성애자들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욕하고 험담하고 혐오하는 일체의 발언이나 행동은 차별에 해당되는 거죠. 이 차별금지법에서 차별의 정의는 구체적으로 법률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니까 구체적으로 정의가 될 겁니다.
그럼 예시를 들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 뭐 학원이나 학교 이런 데 동성애자가 교사가 되고 싶다고 지원을 했어요. 근데 그러면 부모나 학교 입장에서 그걸 안 된다라고 거절하지도 못한다는 뜻인 거네요?
그러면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그리고 그 차별금지 사유 중에 하나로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해서 차별하면 안 된다는 그런 사유가 들어가면 당연히 그거는 금지가 되죠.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저희가 지금은 생각하지 못한 말도 안 되는 죄악들이 또 차별하지 말라고 이렇게 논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차별금지법이 뭐든지 옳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죄라고 생각한 어떤 것도 다들 괜찮다, 옳다라고 주장하게 하는, 그거를 허용하는 법이 돼버리는 것 같은, 기독교인들의 입을 막는 법만 되고 끝나버리는 건 아닌가 이런 약간 우려도 들거든요, 저는.
그렇죠. 이게 심각한 결과가 올 수가 있어요. 영국 같은 나라를 보면은 영국에서 차별금지법이 제정됐을 당시에 거기는 당연히 보수 기독교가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그런데 그 아주 일부 동성애자들이나 그 옹호 세력들이 성지향성을 이유로 한 차별금지를 하면 안 된다는 법안을 발의했을 때 이거를 전 인구의 0.1%도 안 되는 동성애자들이 이 법 만들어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 아, 그냥 놔둬.
어.
하면은 뭘 하겠어. 그리고 무시했어요. 그리고 아주 소홀히 여기고 지나갔어요. 그 당시에 영국에서 차별금지법을 막는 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 차별금지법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차별금지법이 가지고 올 결과에 대해서
그렇죠.
너무 소홀히 생각하고 해서 차별금지법이 통과됐어요. 근데 일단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니까 모든 분야에서 이 성소수자에 대해서 비판, 뭐 거론, 뭐 지적 이런 발언들이 모두 다 이게 처벌 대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기독교계 교회가 발이 묶였다고.
작게 보면 동성애에서 시작한 것 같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 기독교도 더 억압될 수 있고 이게 점점점 범위가 커지는 것 같아요.
물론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뭐 엄연히 다 보장된 나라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차별금지 형태로 동성애를 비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고 하면 교회에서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합니다.
네.
동성애는 심각한 사회 윤리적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렇게 설교하면 위법이라는 거예요.
신천지가 이단이라고 말하잖아요.
네.
아주 거기는 위험한 교회니까 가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는 경우에도 차별금지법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사례인가요?
그렇죠. 차별금지법이 적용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 전제는 차별금지 사유를 어떤 것까지 포함시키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네.
종전에 정부안 국회의원들이 발의한 그 법안을 보면 18개, 19개씩 돼요. 그 중에서 과연 이 성지향성이라는 거를 넣을 것인가 뺄 것인가. 아까 얘기한 대로 차별금지에 관한 일반법을 제정하는 거는 뭐 헌법 이념이나 평등의 이념이나 뭐 이 법률 정신으로 좋은 거예요. 그동안 민주당이나 그 정의당 쪽에서 계속 해가지고 추진하다가 번번이 이제 보수 기독교층에 의해서 막혔는데, 그 이제 막힌 이유가 이 성지향성을 이유로 차별금지 이거는 넣으면 안 된다는 거였거든요. 아니 그러면 19개 중에서 그 한 가지 빼고 남은 18개를 위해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 된다고 봐요. 그 많은 18개의 그 각 분야별로 차별해서는 안 될 인종, 언어, 지방, 여러 가지 학력 그런 거를 위해서 그 18가지나 되는 사항들을 위해서 차별금지법 그 성소수자 성지향성은 빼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 그러면 한국에서 성적 지향 이 문제를 빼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했었던 적은 없었나요?
있었죠. 2007년 노무현 정부에서 처음 정부 안으로 차별금지법이 발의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국회로 넘어가서 심의하는 중에 상당수의 국민들, 그다음에 특히 뭐 보수 기독교 계층에서 법안으로 올라온 내용을 보니까 그 중에 성지향성을 이유로 한 차별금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격렬하게 반대하니까 결국 좋다, 그러면 그 성지향성을 이유로 한 그 차별금지는 빼자. 나머지만 그거 가지고 하려다가 발의한 그 정부 여당 쪽에서 성소수자 차별금지를 빼면 별 의미가 없다. 그래서 흐지부지 추진을 안 하고 그냥 국회 회기가 만료돼서 그게 폐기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소수자 차별금지가 없는 차별금지는 별 관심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왜 이제 차별금지법 하면 동성애 이렇게 성적 지향이 딱 떠오르는지 이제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차별금지라는 게 동성애 성적 지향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극히 일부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뭐 건전하게 바람직하게 제정해야 할 필요가 있는 차별금지법이 거기 묶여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차별금지법은 성지향성을 넣느냐 안 넣느냐의 전쟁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는 몇 개 주에서는 이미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어서 목사님들이 설교강단에서 동성애 죄다라고 말하면 처벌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주에서 그 동성애는 죄라는 내용이 담겨있는 성경이 불법 서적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그게 논의가 되는 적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성경이 불법 서적이 된 건 아니지만 만약에 한국도 그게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그런 논의가 정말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 건가요?
음,
그렇죠. 그게 이제 당장은 아니겠지만은 이제 교회 안에서 아니면 일반 사회에서 동성애 차별 발언, 행위 이런 거 금지하고 시간이 가면은 그러면은 이런 동성애를 차별하는 그런 서적 이것도 사회에 나오면 안 된다.
어,
그럼 저희가 성경을 못 보게 되는 건가요?
아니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차별금지법에서 말하는 차별이 뭔지는 해당 법을 정할 때 그 개념 정의를 명확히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거기다가 좀 정도를 심하게 그 차별을 금지하고 싶으면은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법을 개정해서.
아,
법률은 일단 제정하기가 어렵지, 제정된 법률 개정하는 거는 새로 만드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용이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아,
용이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미국은 기독교를 바탕으로 해서 세워진 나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세월이 흘러가지고 그런 정신이 쇠퇴하다 보니까 결국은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동성 간에 혼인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판결까지 나왔어요. 그때 그 오바마 정부 때였는데 오바마 정부가 연방대법원 판사를 임명할 때 진보 이념을 가진 사람들을 대법원 판사로 계속 임명해왔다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거 기사에서 본 것 같아요.
그런 경우가 생길 때 우리나라도 뭐 그런 사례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변호사님, 그러면 지금 차별금지법이 일단은 막혀가지고 중지된 상태인 건가요? 아, 이제 아직 제정이 아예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렇죠. 법안이 발의된 거 다 이제 폐기가 됐어요.
아,
이제 뭐 새로운 국회에서 새로운 차별법 법안이 발의가 되기 전까지는 지금 이제 멈춰 있는 거죠. 중단된 상태인 거죠.
그럼 다른 형태로도 뭐 나타난 게 아직은 없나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그 포괄적인 차별금지 기본법, 이거는 지금 다 그 법안이 다 폐기가 되고 진행이 중단된 상태인데요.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방송법 개정 법률안이라는 게 있어요. 민주당의 10명 의원이 이 방송법 개정 법률안을 발의해서 지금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지금 계류 중에 있어요. 계류는 지금 국회 그 뭐 표결이 확정되기 전까지 상태를 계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방송법 개정안 그 제안한 이유, 그 주요한 내용을 보면은 최근 차별과 혐오의 정서가 우리 사회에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러므로 방송법 심의 규정에 인종이나 민족, 지역, 종교와 마찬가지로 혐오라는 차별금지 사항을 이 차별금지 사유 중에 하나로 포함시키고 인종차별, 민족차별, 지역차별, 종교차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있는데 기존에 여기에다가 혐오를 새로 끼워 넣자는 거예요. 새로운 사유로 추가 넣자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인종이나 민족, 지역, 종교는 객관적인 사실이잖아요.
네, 네.
팩트잖아요. 근데 혐오라는 거는 이 사람의 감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객관적인 사실하고 사람의 감정 같은 이 불명확하고 이 기준이 없는 이런 개념을 이 동일선상에 놓을 수는 사실 없는 거예요. 법 이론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혐오라는 차별금지 사유라는 거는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이 명색은 방송법을 개정한다고 하면서 그동안의 차별금지법이 뭐 이렇게 막히고 그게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다른 길을 돌아서 방송법을 혐오라는 걸 거기다 끼워 넣어가지고 변칙적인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여기다 집어넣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입니다.
만약에 이게 방송법이 일부 개정 법률안이 통과된다면 이 혐오라는 것은 누가 기준을 누가 정하는 걸까요?
1차적으로 방송심의의 기준으로 작용하는 거죠. 혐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어떤 것이 혐오인지 누가 판단하냐? 일단 방송심의위원회에서 판단하겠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불복이 있거나 이의가 있으면 결국 사법 판단까지 가야 되겠죠.
아, 사법 판단까지.
예.
변호사님, 얼마 전에 한 목사님이 이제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목사가 설교 강단에서 동성애는 죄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했을 때 처벌받냐라는 질문에 정의당 심상정 의원이 네, 처벌받죠 라고 대답을 했었거든요. 실제로 정말 저희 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면 저희 목사님들이 이제 설교 강단에서 죄 이야기를 그렇게 하셨을 때 처벌을 받는 규정이 실제로 있나요?
그동안 그 발의된 차별금지 법안 중에서 민주통합당의 최원식 의원 등 12명이 발의한 그 차별금지법을 보면은 마지막에 이 구제 조치라고 나와요. 차별을 받았을 때 어떻게 피해자를 구제할 것인가. 피해자는 이제 국가기관에 차별의 중단을 요구할 수 있고, 법원에서는 피해자 청구에 따라 법원에서는 차별 중지, 그 다음에 시정조치, 손해배상 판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아까 시정조치 같은 거 말고 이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잡혀가신다거나 하는 그런 큰 문제도 생길 수 있는 건가요?
차별금지 행위에 대해서 형사처벌이 있느냐 문제인데요.
네.
이 차별행위를 한 개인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형사처벌하는 규정은 여기에는 아직은 없습니다. 없고 다만 차별을 받은 피해자가 그 속한 사용자나 그런 기관이 피해자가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하거나 뭐 이런 그 청원하는 것에 대해서 이 보복으로 불이익 조치, 뭐 퇴사 조치나 전보 조치 했을 경우에 뭐 징역하고 벌금형까지 있어요. 이 처벌 규정이 그 시정 조치고 민사적인 손해배상까지 있고 형사처벌은 없습니다. 없고 다만 처벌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해당 법에서 정하는 것이니까 이 법 처벌 이제 사회적 분위기나 요구에 따라서 차별행위에 대한 처벌이 너무 낮다. 이건 뭐 손해배상만 물려서는 안 되겠다. 형사처벌까지 뭐 시켜라 하면은 뭐 거기에 대한 개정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거겠죠.
이렇게 법률이 개정되면서 처벌이 또 추가될 수 있다는 그런 거.
아, 그럼요. 예, 예.
저는 이게 차별금지법 하면 차별하지 말라, 되게 말로만 들었을 때 혐오하지 말라, 말로만 들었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우리들이 제대로 알지 못했을 때는 이게 뭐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오늘 이야기를 나누고 이 법안들을 보니까 크리스천들에게 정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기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기독교인들도 그냥 너무 이렇게 가볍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들이 올라왔을 때 관심을 갖고 또 이제 제대로 알려야 될 부분들 알리고 공부하고 또 이제 기도하면서 저희 이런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이런 나라를 세워가는데 함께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맞아, 맞아요. 무지가 죄다.
<laughs> 아멘.
아, 변호사님 이렇게 유익한 내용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변에도 이거 유익한 거 정말 많이 많이 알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국민의 기본적인 그런 권리나 신앙의 자유가 심각하게 저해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알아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방향도 나오는 거니까 이 법이 갖는 심각한 그런 독소적인 내용을 잘 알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laughs>